안녕하세요, 당레입니다. 오늘 제가 어제 그 우유딸기님과 그거 교환하는 거 했잖아요. 근데 거기에 젤리도 넣고 토핑도 다시 넣었기 때문에 다시 수정을 다시 했고요. 방울님과 교환을 했는데 특공이었어요. 너무 신나는데 지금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 준비물은 커터칼, 아, 깔이래, 칼. 여기는 책봉. 안에. 어떡해. 나 되게 소소하게 줬는데 이렇게 많이 주다니. 다 랩핑지로 싸서 주셨어요. 저도 원래 랩핑지 싸서 주려고 했는데 랩핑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주시는데 하나씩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자, 이거 비공개. 이거는 비공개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뜯을게요. 어머나, 미니언즈야 미안하다. 이제 이거 뜯어볼게요. 체크리스트에 없는 것도 있어요 라고 써주셨는데, 아, 인스가 아깝다. 아니, 인스 같은 게 아깝다. 벌써 1분이나 지났다. 안에는 과연, 응? 인스인가? 체크리스트인가? 모르겠다. 어허, 이게 제일 먼저 뜨는 거네. 나 너무 잘 뜯은 것 같아. 비공개 편지는 제가 혼자 보겠고, 이게 체크리스트고, 전공 편지, 전체 공개 편지예요. 헉, 인스다. 왜 이렇게 인스를 준 거야? 난 인스를 못 줬는데. 자, 먼저 전공 편지부터 읽어볼게요. 착한 당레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 꾹꾹. 우유딸기님도 구독 눌러주세요. 인스다. 내가 갖고 싶어했던, 그토록 갖고 싶어했던 인스 내 손에 넣었다. 하하. 비공개 편지는 제가 지금 보고 올게요. 네, 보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체크리스트를 체크해볼 시간. 먼저 지퍼백, 이거는 제가 다 해서 할게요. 지금 제가 받은 거를 그때 방울님과 했던 샤프로 일단은 인스 여기 왔고요. 인스 두 장, 두 장, 인스 두 장 왔습니다. 인스 두 장.
자, 다음 봉투. 이거. 덤. <gasps> 왜 이렇게 덤이 많아? 덤2라는 건가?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다 공개하고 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기는 아니어서 다행이네. 이건 뭐야? 자, 이제 포장 벗기는 시간. 3? 첫 번째로 하는 게 아닌가? 순서가 따로 있나? 4, 2. 이게 2네? 이것부터 읽어야 하는 건가? 덤. 너는 조심히 뜯어보겠어. 그렇게 뜯지 못하는구나. 하. 미안하다. 뭐지? 나 왜 이렇게 이상하게 뜯지? 헉! 수첩이다. 나 수첩 좋아하는데. 수첩인가? 아닌가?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이렇게? 어흥. 이게, 잠깐만. 네, 이게 끝이 아니네. 이게 한 개가 더 있는데. 메모지다. 메모지. 이거 두 개 감사합니다. 한 개 더 있는 것 같은데. 네. 이것도 메모지네. 감사합니다. 메모지랑 메모지가 왔네요. 메모지 2개. 랩핑지 아직 안 왔고. 수첩. 뭐지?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. 널 버리게 되었구나. 덤. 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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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. 아유, 왜 이렇게 인스를 많이 써줬어요. 이게 세 번째로 열어보는 거. 이건 잘 뜯어보겠어. 됐다. 잘 뜯었다. 이건 내가 써야지. 우하하. 이게 우유딸기의 정성인가? 먹을거리가 들어있네요. 롱스, 카라멜, 바나나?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먹을거리. 내 최고의 선물이야. 난 먹을거리 하나도 못 줬어. 생각도 못하고. 롱스네, 다. 아니야? 제티!
2017년 11월 3일까지. 오, 감사합니다. 고카심 up. 제가 우유 같이 먹을 때 이거 제티를 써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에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체크리스트 동글실이에요. 이제 왜 체크리스트가 두 개 있는 거지? 아, 여기는 요런 거만 들어있다는 건가? 우유 딸기 정성이 여기 들어있는 건가? 아, 가지 하세요? 가지가지 하시네. 아, 가지가지 하시죠. 이거 되게 예쁘다. 어떡해, 찢어져 버렸어. 여기는 카트칼로 딱 뜯어야 되나봐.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게 들어있어요? 야, 이거 왜 이렇게 크냐? 이거 완전 커요. 그쵸? 완전 커요, 이 지퍼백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미니 지퍼백. 어머, 귀엽다, 얘. 미니 지퍼백이네요. <clears throat> 한번 뜯어볼까요? 이것도 마스킹 테이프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미니 지퍼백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마스킹 테이프 잘 나와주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없나? 끝났습니다. wrapping지가 없는데? wrapping지가 안 왔어요. 내가 안 꺼낸 건가? 잠깐만, 내가 다 꺼낸 것 같은데? 내가 다 꺼냈거든요, 제가. 진짜로. 먼저 보기 써있네. 내가 이걸 못 봤네. 아, 이게 wrapping지인가? 그런가 봐. 예쁘게 접어주시고 정말로 감사해요. 자, 이렇게 되게 많은 선물을 주셨어요. 정말 감사하고 저는 되게 소소하게 줬는데 이렇게 많이 주다니 감사합니다. 나중에는 더 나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이상으로 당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